Thank you. Thank you. Bye. Bye bye. 아, 재밌긴 재밌네요. Wow. 이제 저는 잠깐 여기 한 군데 캄보디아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그곳을 한번 갔다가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Wow. 꽤 진짜 유럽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영어만 할 줄 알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
구독.
이제 바로 옆길로 나오면은 이곳이 이제 유럽 사람들이 많이 지내는 호텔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거리가 원래 예전에는 굉장히 술집들도 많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깜깜해지고 문 닫은 호텔들이 정말 많아요. 그리고 예전에는 정말 이 거리에 게이들이 많아서 지나다닐 때마다 막 터치하고 막 잉크하고 엄청 막 달라붙던 곳이에요. Hi. <laughs> 아, 역시 또 게이들이 저기서 예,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분들이 이제 지나다니는 남자들한테 치근덕대면서 엄청 막 <laughs> 그래요. <laughs> 저렇게 앞에 또 남자들이 <laughs> 지나다니고 있습니다. No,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 에? Thank you. 마사? <laughs> 여기 이렇게 마사지 샵도 있네요. 이렇게 계속 잘 안 보이지만 직진하다 보면 캄보디아 사람들이 정말 많이 가는 클럽이 있어요. 되게 어두운 골목인데 생각보다 여기 시엠립은 치안이 좋기 때문에 이런 곳을 다녀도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만 걸어오면은 불빛들이 막 있어요. 여기에 보시면 작은 술집들이 있는데 이제 유럽 사람들이 캄보디아 여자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술 먹는 곳이에요. 굉장히 작은 가게인데 이렇게 그냥 talking bar 같은 느낌? 근데 오늘 평일이어서 전체적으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 이렇게 예전에는 여기 술집도 진짜 유럽 사람들이 많아서 지나다니면 막 구경하면 재밌었는데 지금은 조금 아쉽네요. 손님 없는 가게들이 정말 많아요. 여기는 신기하게 또 인형 뽑기들이 막 있네. 이렇게 가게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한 6개 정도 있는데 뭐 한두 명만 있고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 옆을 따라가다 보면 지금 이렇게 차가 나오고 있는 곳이 이제 또 클럽인데, 여기도 아마 제가 기억하기론 템플로 알고 있어요. 여기는 조금 캄보디아 부잣집 사람들이 많이 가는 클럽입니다. 클럽 안에를 일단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지만. 그리고 이곳에 클럽 앞에 또 라이브 공연을 하는 술집이 있어요. 지금은 조용한 거 보니까 이제 노래는 끝난 것 같고, 보통은 한 10시 전에 오면은 여기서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이 하는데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아직도 노래를 부르긴 하네요. 일단 가볼게요. 오, 이렇게 캄보디아 사람도 있고 굉장히 컨테이너 같은 느낌? 이쁘게 꾸며져 있어요. 저도 여기서 몇 번 술을 먹었는데 그냥 이렇게 와서 놀기 좋은 것 같아요.
សូមមានការខុសឆ្គងស្ដាប់ពីរោះឬក៏មិនពីរោះ
지금은 이제 가운데 여자분이 가수인 것 같고, 저 오른쪽 분은 이제 손님인데 노래를 부르시는 것 같아요.
水长流，流去不回头，就像我俩的爱情，一发不能收，生生世世到永久。
គេជាមនុស្សល្អ
쌤 형.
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？我的情也真，我的爱也真也代表我的心，因为我爱你有多深，我爱你有几分。我的情不移，我的爱不变，眼泪代表我的心。紧紧你的人，一直感动我的心。
저는 이렇게 <laughs> 캄보디아 사람들이 라이브 하는 것도 봤고, 여기 앞에 굉장히 큰 클럽이 있어요. 그래서 안에 한번 들어갔다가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템플 클럽입니다. 와, 이렇게 굉장히 큰 클럽이 있어요. 2층에는 이제 술 먹는 곳이고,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Hello. 아, 오케이? <laughs> 오케이? 끝! 클럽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음악이 굉장히 시끄러운데 그래도 캄보디아 사람들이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일이라 그런지 이곳에 사람이 없네요. 너무 시끄러워. សុំទោស 머노 띡띡. <laughs> 오케이, អរគុណច្រើន. អរគុណ អរគុណ. 아, 이렇게 캄보디아 사람들이 어떻게 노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.
쌤 형.
저는 캄보디아 시엠립 펍스트릿이 어떤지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는데 영상을 잘 찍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여행을 하고 있는 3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